김종관 감독님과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고요.
네.
시나리오를 봤을 때 확실히 꿈이라는 단어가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컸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꿈을 기억한다라는 것도 재밌었고 제가 그동안 살면서 이 꿈에 대한 저의 어떤 자세 같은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
그쵸.
그리고 이 이야기 자체가 상당히 SF와 판타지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영화를 김종관 감독님의 이 감성으로 어떻게 풀어낼지도 상당히 궁금하고 기대가 됐었고요. 근데 오늘 영화를 봤는데 정말 하길 잘했다는 생각.
굉장히 새롭죠?
예.
네.
아, 효율이 좋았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
다행입니다.
<laughs> 정말. 예.
거의 장소 변화가 없지.
예, 예.
<laughs>
아니, 진짜 뭐 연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하셨냐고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사실 저는 진짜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네.
이게 대사량이 엄청 많아 가지고
예.
많죠.
예 되게.
거의 뭐 감독님이 하라는 대로 감독님이 거의 예.
근데 진짜 작품을 보면서 그냥 현우의 얘기를 듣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.
저는 일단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이제 연기를 하는 건 안소희 씨나 다른 배우분들께서 연기를 해주셨잖아요. 그 연기를 너무들 잘해주신 것 같아서 예, 그게 더 효과가 컸었던 것 같아요.
음.
저는
왜냐면 또 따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또 그 보면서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예. 예.
작품을 통해서 보면서.
네, 네, 네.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제가 한 얘기인데 제가 너무 재밌게 봤어요. <laughs> 영화를 보면서 제가 되게 가슴이 벅차더라고요. 이 꿈을 꾼다는 것, 꿈을 기억한다는 거는 참 즐겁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 저희 영화를 보면서 다른 어떤 즐거운 어떤 그런 꿈을 기대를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화 많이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